안녕하세요. 식물 신생아입니다. 트리안이죠. 많이 잘 자라고 퐁퐁 샤워도 한번 해주고, 퐁퐁 샤워 후에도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서 좋아라 했지만 뭐 입장이 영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. 얘는 이제 번식을 시켜준 거고요. 얘를 잘라가지고 밑을 따준 다음에 물꽂이를 한 다음에 뿌리가 내리면 하나하나 심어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들은 굉장히 딱 보기에도 색깔 차이가 좀 나나요? 어, 저는 좀 보이는데 하여튼 얘는 잎도 크고 되게 싱싱해 보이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기특해 하고 있고요. 얘는 퐁퐁 샤워 후에 잘 자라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잎이 좀 조금 조금 해가지고 그닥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엄청 신경 많이 써주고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 뭐 통풍이 안 되나 싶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거의 손으로 이 안을 좀 휘집어주고 통풍 잘 되라고, 그 다음에 바람 잘 타-, 통하는 곳에서 잘 두고, 그래가지고 뭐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자라기도. 그런데 와, 이 트리안이라는 게 힘드네요. 진딧물이 또 생겼습니다. 여기 저 요거 보이시나요? 음, 저 손끝에 위에 보이시죠? 여기. 음, 가까이 가면은 초점이 좀 안 잡히기는 하는데, 아, 여기 구역이 또 있네요. 여기 봐보세요. 보이시죠? 어, 아, 이제 잘 잡히죠? 여기요. 와, 트리안이라는 게 이 세잎이 잘 나서 그런지, 와, 여기도 진짜 대박입니다. 여기도 바글바글 모여있네요. 여기 잘 보세요. 막 움직이기까지 하네요. 와, 얘네들 정말 진딧물이 잘 생기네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퐁퐁 샤워를 해주려고 해요. 음, 제가 비오킬은 뿌리파리 때문에 다 썼고요. 비오킬도 제 생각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그런데 퐁퐁 샤워 한번 다, 더 해줘 볼게요. 아유, 참 안타깝네요. 이 트리안이 힘드네요. 벌레가 엄청 잘 생겨요. 새잎이 많이 나서 그런가 봐요.
여기, 여기도, 여기도 막 곳곳에 엄청 번식해 있습니다. 번식이 아니라 드글드글대고 있습니다. 네, 어, 어우, 저기 막 기어다니고 있어요. 다른 데로 옮길까봐 걱정이네요. 음, 트리안 진딧물 되게 잘생긴다 그러더니 역시는 여, 역시 잘생기네요. 퐁퐁 샤워 해줄게요. 이거는 다이소 되게 조그만 병이라서 그냥 한 번만 펌핑 해줄게요. 이거는 그냥 설거지 하는 거 퐁퐁이든 트리오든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그런데 불쌍하네요. 엄청 신경 많이 써주는데 왜 이렇게 진딧물이 참 생기고 통풍이 안 되는 곳에 둔 것도 아니고, 아, 다시 또 조금 위기를 넘겨야 해가지고 좀 안타깝네요. 음, 보이시죠? 거품이 있고요. 음, 아까 아이들이 좀 창궐에 있던 데가 어디였더라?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
음,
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
아, 저는 이제는 뿌리파리도 그냥 친구려니 하고 삽니다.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. 음, 이엠이 완전 박멸 효과는 없지만 하여간 좀 얘네들이 이 벌레 종류들이 싫어하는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이엠을 그냥 저 어쩔 때는 원액 뿌려주거든요. 그때 확실히 줄어들기는 하더라고요. 그냥저냥 버텨내고 있어요. 음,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금 찾기가 힘든데요. 음, 여기 있네요. 확실히 새순에 좀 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어딨지? 여기 있네요, 여기.
음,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나쁜 것들 왜 여기에 이 새끼 새순들을 먹으려고 얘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나 근데? 한번 좀 이렇게 해가지고요. 내일 봐볼게요. 좀 이따 봐봐야 되나? 조금 이따 봐보겠습니다. 강제 식탁을 닦게 됐네요. 이렇게 말라가고 있죠? 지금 이렇게 시체 놈들을 이렇게 잡았습니다. 죽었어요. 그냥 뿌리자마자 죽네요. 지금은 그렇게 뭐랄까 막 너무 많지 않은 상태에서 다행히 발견을 해가지고 음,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렇게 찾기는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있긴 있네요. 그냥 뭐 퐁퐁 뿌리면은 효과는 되게 좋기는 한 듯해요. 그리고 뭐 견뎌주니까 또 견뎌주리라 믿고요. 진딧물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보니까는 고온이어도 돼, 고온, 특히 통풍이 잘 안 되고, 그 다음에 습해도 생기고, 아니 지금 장마철이라 습하고 여름이라 고온이고, 저는 나름대로 통풍을 시켜준다고 창가 쪽에 뒀는데 이 지경이 돼도 자, 여기 또 있네요. 진딧물이 생기니 있죠? 진딧물이 얼마나 끈질긴 아이들인지. 두두두, 아 지금 안 보이시는구나. 두두두두 시체들이 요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진짜 잘 견뎌주고 좀 괜찮아질만 하니까 또 생겼네요. 이 나쁜 새끼들. 뭐 어쩌라는 거죠? 습하고 여름은 습하고 고온이고 통풍은 시켜준다고 시켜주는데 계속 이렇게 뿌려줘야 되나 봐요.
What if everybody's used to their own features?
제가 하도 여기를 잘 이렇게 통풍시킨다고 맨날 뒤적뒤적거리고 여기 안에 있는 자잘한 이런 것들을 다 따주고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잎도 좀 그래도 비교적 괜찮아질랑말랑 할 때 또 이렇게 진딧물이 생겼습니다.
Magic.
다른 데도 없나 한번 봐야겠어요. 하여튼간 얘부터 생기고 얘한테만 저희 집에서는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 트리안은 새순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 대신 진딧물의 안식처인 것 같아요. 천국인 것 같아요. 뭐 제가 지금 찾아봤거든요. 진딧물에 대해서. 근데 일 년에 이십, 어, 스물일곱 번까지 번식이 가능하다고 그랬나? <laughs> 하여튼간 번식력이 엄청나대요. 엄청나다는 얘기가 있네요. <laughs> 하여간 습해, 습해서 아니면은 건조해서 통풍이 안 돼서. 어쨌든 이렇게 또 퐁퐁 샤워로 안쓰럽게 진딧물을 없애고자 퐁퐁 샤워를 해줬습니다. 퐁퐁 샤워한 지 얼마나 됐나요? 한 달이나 됐나요? 에휴, 여러분
Every little sentence turns to gold.
안녕.
What if